건축시공기술사 필기시험 논술형 답안지 작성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논술형 답안지 작성법. 문제 번호, 제목. 1교시와 마찬가지로 시험 문제가 주어지면 자신 있는 네 문제를 고르고 첫 번째 줄에 시험지에 적혀있는 문제 번호와 문제를 그대로 적습니다. 그리고 다음 줄에는 띄어쓰기 없이 답이라고 적고 답안 작성을 시작합니다. 번호 체계 수립. 답안지를 작성할 때 사용할 번호 체계를 수립합니다. 대제목은 로마 숫자, 소제목은 아라비아 숫자, 일반 설명은 아라비아 숫자 괄호, 상세 설명은 동그라미 속 아라비아 숫자 순입니다. 논술 과정에 맞게 위의 번호 체계를 탄력적으로 조정해서 사용합니다. 이격 체계 수립. 대제목 로마 숫자는 첫 번째 세로줄 앞, 소제목 아라비아 숫자는 두 번째 세로줄 앞, 일반 설명의 아라비아 숫자 괄호는 세 번째 세로줄 앞입니다. 상세 설명의 동그라미 속 아라비아 숫자는 끝줄을 기준 약 2cm를 이격합니다. 이는 채점자로 하여금 가독성을 좋게 합니다. 서술량 분배. 제한된 시간에 12장 이상의 답안을 작성하기 위해서 서술량을 분배해 놓는 것도 좋습니다. 첫 번째 줄에 문제 번호, 문제와 답이라고 적었다면 보통 세 줄을 사용하게 됩니다. 그 다음 7줄을 할애해 로마 숫자 1 개요와 상세 설명을 적습니다. 그 다음 논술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. 로마 숫자 2와 대제목에 키워드를 적고 11줄을 할애해 메인 그림 및 도표를 작성합니다. 그렇다면 첫 번째 장이 완성됩니다. 로마 숫자 3, 서술할 내용이 많다면 4를 사용해 본론을 약 한 장 반 이상 적습니다. 여기에서도 대제목은 키워드를 적는 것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로마 숫자 5를 사용해 반장가량 결론을 적습니다.
제가 드리는 말씀이 절대적으로 적용될 순 없으니 참조하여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 답안 작성량을 수립해 나가십시오. 공부를 많이 하신 분 중에는 대제목을 미리 다 적어놓고 빈칸을 채워가며 답안을 작성하시는 분도 있습니다. 제목의 키워드 작성. 각 문제당 채점 시간은 그리 길지 않습니다. 해당 페이지당 채점 시간이 2초에서 3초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습니다. 채점이 용이해 득점이 유리하도록 대제목 혹은 소제목에 키워드를 적으십시오. 메인 그림 및 도표 작성법. 보통 두 번째 대제목에 개념, 원리, 방법들을 서술하게 되는데 가능하면 시공도 및 도표를 그려 답안을 풍성하게 표현하십시오. 이때 시공도 및 도표의 주요 선들은 답안지 가로줄에 맞게 작도합니다. 서술하는 중간에도 시공도 및 도표를 그려 답안지의 단조로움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다음 문제 작성 방법. 각 문제의 답안 작성이 끝나면 바로 옆에 끝이라고 씁니다. 모든 문제를 답안지 3장씩 쓰면 좋겠지만 그렇게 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므로 두 줄 띄고 다음 문제 작성을 시작합니다. 모든 문제의 답안 작성이 끝나면 줄을 바꾸어 중앙에 이하 여백이라고 써야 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답안지 작성 시 유의사항을 참조하십시오. 논술형 답안지 작성법 정리. 1. 문제 번호 및 제목 작성. 2. 번호 체계 수립. 3. 이격 체계 수립. 4. 답안 작성량 분배. 5. 제목의 키워드 서술. 6. 적절한 시공도 및 도표 작성. 7. 각 문제별 마무리.